김선교, 골프장에서 만난 김선교 보도를 하고 나서 지금 뭐 조용히 이렇게 언론들이 뭐 거의 받지는 않고 있는데 파장은 일파만파 커지고 있습니다.
네. 네. 네.
난리가 났습니다, 지금. 네. 자, 어제 그 영상을 우리가 쇼츠로 굉장히 짧게 1분짜리를 만들었거든요.
네.
한번 그거부터 한번 보시죠.
김선교 의원이랑 같이 골프는 왜 이렇게 자주 치세요?
무슨 골프를 잘 쳐요?
골프 자주 치러 다니시죠?
아니야, 그런 거 없어요.
같이 치시잖아요.
아니야, 무슨 그런 말씀을 하세요. 그 뭐, 어디서 무슨 얘기 들으셨는지 그런 거 아니에요.
내려가세요? 아, 저기 식사 저기 하려고 그러다가 오셔가지고 나이로 돌 거예요.
김선교 의원이랑 같이 골프는 왜 이렇게 자주 치세요?
대표님 안녕하세요. 그 혹시 오늘 선고
모르지, 우리도.
아.
네. 아, 김선교 의원 제대로 걸렸습니다. 제대로 걸렸어요.
네.
네.
그래요. 예. 그런데 여기서 이제 마지막에 그 가방을 들고 가는 사람이 저게 공식적으로 국회 보좌관 등록된 예, 이제 보좌진이라고 얘기한다면은 저거는 국가 공무원을 자신이 이제 평일날 이 골프 여행을 즐기는데 동원한 거기 때문에 저 매우 심각한 문제라고 얘기를 했는데 저분이 신원이 밝혀졌죠?
네. 밝혀졌습니다.
예.
보좌관이 맞아요.
네.
김선교 보좌관, 박인선 보좌관으로. 자, 여기 보시면은 당시 총선 때 거의 뭐 강진구 시장 <laughs> 앞에서 계속 김선교를 그 호위무사처럼 굴던, 한병희와 같이 호위무사를 굴던 바로 이 사람,
네. 네. 네, 그분이 어제 그 골프 가방을 들고 어떤,
가방 못질을 하던 바로 박인선 보좌관. 자, 이 박인선 보좌관의 모습 다시 한번 그 부분만 저희가 짧게 편집을 했거든요.
네. 네. 네.
한번 보시죠.
네, 얼굴이 좀 특이해서 뭐 금방 아마 <laughs> 예, 확인이 되죠.
네. 네.
네, 박인선 여기 보시면은 비서관이군요.
네.
김선교 의원 여기 이제 국회 소개 페이지에 첫 번째 나옵니다.
네.
보좌관이 아니고 비서관입니다. 박인선이라고 적혀 있죠.
네.
네, 박인선.
네.
여기 보시면 네, 네. 멀리서 봐도 금방 표시하죠.
아, 그러네요.
네네.
네.
박인선 씨. 네.
네. 이건 심각한 이제 모럴 그 해저드는 이제 분명한 거고요. 그걸 넘어서 사실은 이게 국가 그 공무원 이 청렴 의무를 이제 위반한 이 실정법 위반인지 여부를 저는 이제 판단을 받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네.
평일날 국회 회기 중에 국가 그 공무원인 그 국회 등록 보좌 비서관을 대동을 해서 이렇게 지금 골프를 친 거예요.
네.